안녕하세요, 유얼파리입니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헬로카봇 네, 티라쿵 올스타입니다. 네, 티라쿵까지 올스타로 출시가 되었네요. 저는 티라쿵은 올스타 출시가 안 될 줄 알았었거든요, 처음에. 네, 왜냐면은 저는 이 황금특공대 티라쿵이 이게 올스타인 줄 알았어요. 네, 이게 그때 빅터랑 같이 출시가 됐었잖아요. 네, 그때 이제 어, 잘 팔리니까 어, 얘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네, 올스타 쿵 시리즈가 이제 나온 줄 알았었는데 네, 별개였습니다. 보통 이제 그 올스타가 이제 도금이나 네, 투명 파츠로 이렇게 제작이 되잖아요. 아니면 투명 파츠에다가 도금. 근데 이미 다 갖추고 있는데, 네, 근데 그래도 확실히 구분은 했네요. 네, 제트랜도 그렇죠. 제트랜도 황금특공대가 있고 올스타 버전이 따로 있고. 네, 이렇게 본다고 하면은 펜타스톰이 그 황금특공대는 있는데 올스타는 없잖아요. 그리고 그것도 있죠. 네, 제트크루저, 뭐 유니크루저, 황금특공대는 있는데 올스타는 없단 말이에요. 네, 나중에 올스타로 또 출시가 되지 않을까, 네, 그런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아, 서론이 좀 길었습니다. 네, 바로 확인해 볼까요? 네, 이게 지금 일반 버전입니다. 일반 버전이고 이게 올스타. 네, 예전에 불투명 파츠였던 부분들이 네, 투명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. 뭐 도색은 동일한 것 같죠? 네, 이렇게. 그리고 황금특공대, 네, 황금알, 네, 전체적으로 도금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어, 이 제품은 참 고급스럽죠? 아, 이게 더 올스타 같아요, 느낌은. 그래도 새롭게 또 출시가 되었으니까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바로 변신! 아, 일반 버전부터 할까요? 네, 이렇게. 아, 귀여운 티라노사우루스 티라쿵. 네, 귀엽습니다. 아, 처음 출시했을 때 되게, 그, 어, 되게 놀랐었거든요. 어? 공룡 알에서 깨어난 공룡, 뭐 이런 느낌? 아, 네, 올스타 동일합니다. 네, 투명. 근데 투명 이쁘지 않아요? 네. 그리고 황금특공대. 아, 어? 고급지죠?
아, 이 티라쿵이 벌써 삼 종이나 출시가 되었네요. 아, 물론 미니는 빼고요. 미니를 가져올까 하다가, 네, 굳이 뭐, 어, 큰 애들끼리 이제 비교를 하면 되는데 미니까지 가져올 필요는 없을 것 같아가지고요. 혹시 또 모르죠. 나중에 미니도 올스타? 아, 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때 나오게 되면 뭐 다 같이 한번 촬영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자, 이렇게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일반 버전이랑. 네, 지금 불투명 파츠가 다 투명 파츠로 변경이 되었어요. 그리고 도색은 동일합니다. 위치도 동일하고 색상도 동일하고, 네, 뭐 덜 들어간 것도 없는 것 같아요. 네, 도색은 완전 동일합니다. 그리고 이런 메인, 예, 몸통 이 파츠들도 네, 투명으로 변경이 되었네요. 뭐 황금특공대는 뭐 따로 뭐 설명드릴 게 없습니다. 전에도 한번 보여드렸고, 네. 아, 이런 부분들이 좀 다르구나. 네, 어, 이 몸통이 다 검은색인데 여기는 빨강색 파츠가 있네요. 빨강색 투명 파츠가. 어, 이것이 좀 신기하네. 음, 다리도 그렇고. 아, 근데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 골드 티라쿵이 마음에 듭니다. 네, 어, 고급스럽잖아요. 아유, 아껴야 되는데 이것도 많이 좀 리뷰도 하고 가져놀지는 않았는데 까지긴 까지네요. 제가 보관을 잘했어야 되는데. 네. 자, 그리고 기믹이 있죠. 티라쿵은. 자, 여기 위에 머리 위에 이 버튼 같은 거를 뒤로 살짝 제껴주시면 이렇게, 네, 나옵니다. 올스타도 이렇게, 네, 어우, 잘 나오죠? 이 친구도 네, 이렇게. 근데 이게 조심해야 되는 게 그냥 딱 봐도 약해 보이잖아요? 네, 그냥 봐도 약해 보여요. 그래서 보관할 때는 웬만하면 접어두시는 게 좋습니다. 저도 채 안 펴요. 이게 딱 봐도 되게 약해 보이거든요. 네, 괜히 또 요거 하나 살짝 손, 그 데미지 입어가지고 이게 또 기믹이 또 작동 안 되고 하면은, 아, 괜히 또 가슴이 아파서, 네, 저는 항상 접어서 잘 보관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뭐 이제 조립 방법은 정말 쉽죠. 티라쿵 같은 경우에는, 아, 이 친구는 그 저희 애들도 예전에 그 알로 변신해보라고 하면은 너무 간단해요. 그냥 이렇게 돌려도 돼요. 네, 어, 이렇게 끝납니다. 이 친구도 그냥 막 그냥 알로 접는다고 생각하고, 그냥 이게 진짜 그냥 알에서 펼쳐져 있는 거예요. 그냥 뭉쳐주면 돼요. 끝. 아, 너무 간단하죠? 네.
자, 제가 한번 다시 변신. 어, 이 친구는 디테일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정말 신기하죠? 네, 다시 봐도 신기해요. 아래에서 깨어난 티라노사우루스 공룡. 아, 이쁩니다. 네. 그리고 마지막 황금특공대 티라쿵. 어우, 다시 봐도 고급져요. 아, 이건 잘 보관할 거야. 네. 자, 오늘은 헬로카봇, 네, 티라쿵 올스타였고요. 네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제품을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